안녕하세요. 강남성모원안과 김만수 원장입니다. 오늘은 노인의 눈과 백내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누구나 노화가 오고 노화의 과정 중에서 있는 것이 백내장입니다. 따라서 백내장은 어떤 사람들은 질환이 아니고 노화의 일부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수술 시기를 놓치거나 백내장 수술이 어려울 때는 질환의 일부가 될 수 있습니다. 몸이 1000냥이면 눈이 900냥이라고 했습니다. 눈이 900냥이 될 때는 시력이 아주 좋고 우리의 판단이 좋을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노인이 되면은 모든 조직이 노화 과정을 겪기 때문에 그 기능이 완전치 못하게 됩니다. 우리가 정상적인 생활을 할 때 시력이 떨어지면은 대부분이 안경을 착용해서 그 시력을 가장 높이 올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노인이 되어서 안경으로 시력 교정이 되지 못할 때는 백내장 수술을 통해서 그 시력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백내장 수술을 하면은 우리가 갖고 있는 수정체를 없애고 인공수정체로 대체하기 때문에 원래 모습과는 약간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너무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백내장 수술은 우리나라 의료보험 수술 중에서 가장 많이 실시되는 수술입니다. 수술을 조금 일찍 하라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수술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나이가 들수록 수정체는 단단해지고 내 몸은 더 약해지기 때문에 수술의 난이도가 많이 올라가게 됩니다. 수술 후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너무 늦게 수술하면 좋은 결과를 얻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특정한 직업, 조종사라든가 멀리를 잘 봐야 돼 안전하게 우리를 모실 수 있기 때문에 그분들은 백내장 수술을 조기에 하는 것이 아주 필요합니다. 나이가 들면 눈이 흐리고 잘 안 보이는 것이 특별한 현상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눈은 우리의 안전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특별한 직업을 갖고 있지 않더라도 잘 보이지 않으면 쉽게 넘어지고 다치고 많은 위험에 노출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보다 시력이 떨어져 있거나 흐리게 보일 때는 절대 간과하지 마시고 안과에 와서 일단 검사를 하시는 것이 원칙입니다. 백내장 수술 후에는 반드시 인공수정체를 삽입해야만 합니다. 근데 인공수정체는 그 도수를 우리가 임의로 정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근시나 원시가 있는 경우 한 눈을 수술하느냐 양안을 동시에 수술하느냐에 따라서도 어떤 인공수정체를 넣느냐를 결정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단초점 인공수정체 시대에서는 멀리를 잘 보이게 하고 가까운 곳을 돋보기를 끼게 하는 것이 가장 흔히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지금 현재는 멀리도 볼 수 있고 가까이도 볼 수 있는 인공수정체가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람의 눈은 멀리 볼 때나 가까이 볼 때나 빛의 양을 조절하지 않고 완전하게 사용하기 때문에 먼 곳이나 가까운 곳을 같은 밝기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초점 인공수정체는 가까운 곳을 볼 때는 빛을 일부 나눠 써야 되기 때문에 멀리 볼 때는 80%에서 90% 정도만 보이게 됩니다. 비록 빛의 일부를 잃어버리더라도 가까운 곳을 볼 수 있는 것이 다초점 인공수정체의 장점입니다. 우리가 나이 들어서 백내장으로 좋은 시력을 갖고 있지 않을 때에는 시력이 나쁜 것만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나쁜 시력으로 물체를 보거나 글을 읽거나 핸드폰을 볼 때에는 눈의 눈 깜빡임이 떨어지기 때문에 안구 건조 현상이 매우 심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백내장 수술을 조기에 하자는 이유는 이러한 눈의 건강 상태를 잘 유지하기 위해서도 꼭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새롭고 유익한 내용입니다. 많이 참고해 주시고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